안녕하세요. 오늘 행사를 담당하고 있는 둘레길 봉사단 단장 김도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일기도 불순하고 이런 날에 오늘 좋은 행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여기에 나오는 수익금 전액과 저희들 회비를 보태가지고 우리 지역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1월달 전액 봉사할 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둘레길 봉사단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들은 지금 86명으로 2008년도부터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에 참여해 주시고 이래서 마음껏 음식은 와플, 오뎅, 식사, 커피, 대추차 여러 가지 해서 드시고서 돈은 주시면 1,000원이라도 받고 안 주시면 안 받아도 관계없습니다. 하여튼 오늘 즐겁고 여유있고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담 갖지 마시고 여기 준비한 음식들을 많이들 드시기 바랍니다.